안녕하세요. 지난번 돈 되는 땅 삼 부에서는 노란 땅 주거지, 빨간 땅 상업지에 대해 말씀드렸었죠. 다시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뒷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보라색인 공업지 땅을 해볼까 합니다. 보라색은 공장, 창고, 산업단지들이 들어설 수 있도록 정해놓은 지역들을 보라색으로 표시하는데요. 보라색의 공업지는 서울, 수도권, 지방에 따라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빨간색의 상업지나 노란색의 주거지처럼 서울, 수도권, 지방에 따라서 수십 배 혹은 수백 배, 어떤 데는 수천 배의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과자값이 서울과 지방, 수도권에 따라 큰 차이가 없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물론 차이가 아주 없는 것은 아니지만 빨간색의 상업지나 노란색의 주거지에 비해 투자보다는 실수요의 의미나 생산 원가로서의 의미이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 투자를 하실 때는 내가 사는 땅에 상업지인 빨간색 땅이 형성될 위치인지 주거지인 노란색 땅이 형성될 위치인지 아니면 주변의 많은 상황들을 봤을 때 보라색인 공업부지나 공장 창고부지로 적당한 위치냐에 따라 같은 돈을 투자했지만 수익률에서 현저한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 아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산골짜기에 싼 값을 주고 샀는데 인구가 증가하며 주거지로 형성이 되어 생각보다 다섯 배, 열 배의 큰 수익을 낼 수도 있고 대형 산업단지와 가까워서 투자 가치가 좋다고 생각해서 비싸게 샀는데 공장, 창고 부지로 적당하다 보니 큰 수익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토지의 가격은 서울, 수도권, 지방에 따라서 인구에 따라서 어느 정도 가격이 정해져 있다는 사실인데요. 수도권으로 봤을 때 노란색인 주거지의 경우 약 천만 원, 빨간색인 상업지의 경우 약 오천만 원, 보라색인 공업지의 경우 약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주거지나 상업지의 경우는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먹고 자고 놀 수 있는 의식주를 모두 해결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이게 되고 그곳에